카네이션 할 겁니다. 희그니 카네이션 보스전. 아니 그냥 진짜 말 안 할게요. 얘는 사정이 있어요. 저희가 말 못할. 빵빵빵. 와, 초필사 했으니까 빨리 넘어갔죠? 바궁. 바궁 하려고 했는데, 에이, 야, 왜 이렇게 떠냐, 정말. 아, A 안 나네? 그냥, 그냥, 바궁 말고 그냥 A 할게요. 바궁 바닥 궁극기라는 뜻입니다. 아, 이 새끼 진짜. 어. 이 꽃은 정말 보기 싫고요. 그러면은, 임준이었습니다. 알원 끝.